자, 우리가 본격적인 말씀을 나누기 전에 제가 한때 이 좌석 배정하는 안내 봉사를 한 일이 있는데 앞에 많이 자리가 비었거든요. 저 뒤에 앞으로 오세요. 제가 보기에는 네? 많이 비었어요. 앞으로 오십시오. 네, 서 계시지 마시고요. 자, 앞으로 오십시오. 다리 아픕니다. 네. 앞쪽에 많이 비어 있어요. 앞쪽에. 네. 그리고 민주당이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 또 이 나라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너무 잘 아시죠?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하는 것은 특별한 지식을 얻기 위해서나 모르는 것을 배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한 자리에서 함께 숨 쉬면서 같은 꿈을 꾸고 있다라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겠지요. 네, 그래서 제가 짧은 말씀을 좀 드리고 여러분께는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말씀 또 저에게 의견을 묻고 싶은 게 있으면 그 말씀들을 제가 좀 들어보고 제 소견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치라고 하는 건 국민의 주권을 대신 행사하는 것이고 결국 정치는 국민들의 의사, 명령을 잘 따라야 되겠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정치가 그 본령을 벗어나서 마치 국민을 대상으로 지배, 통치하는 것처럼 착각하는 국민과는 괴리되어 있거나 가끔씩은 국민과 완전히 상반되는 그런 행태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이제 정치가 바뀌어야 세상이 바뀝니다. 그런데 정치가 바뀌려면 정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정당이 바뀌어요. 이 정당은 국민의 권력을 위임받기 위해서 모여있는 결사체죠. 그래서 이 정당은 원래 정권 획득을 본질적인 목표로 합니다. 정권 획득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정권 획득, 정치 권력 획득을 통해서 국민을 위해서, 국민을 대리해서 실적과 성과를 내고 그 결과에 대해서 국민으로부터 다시 신임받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그런데 이 과정에 정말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국민에게 권력을 위임받기 위해서는 뭔가 약속을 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약속을 하는데 실제로는 그 약속들을 거의 지키지가 않죠. 우리는 친구한테 돈을 2만 원 빌려도 그거 갚아야 되지 않습니까? 안 갚으면 제재가 따르죠. 그런데 정치에서는 국민의 주권을 약속을 믿고 맡겼는데 그 약속을 전혀 지키지 않아도 아무 책임이 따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정치에서는 뻔뻔한 사람들이 훨씬 더 유리한 선거 때는 무슨 말을 못하나. 아주 유명한 분이 하신 말씀이에요. 선거 때 한 약속 다 지키면 나라 망한다. 누군지 지금도 활동하시는 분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국민을 지배 대상으로, 통치 대상으로 여기는 황당한 사람들이 여전히 여전히 승승장구하고 있죠. 그래서 국민들은 정치를 불신합니다. 원래 정치는 저런 거야. 다 거짓말만 해. 선거 때 약속한 거 안 지키는 게 당연한 거야. 누가 믿냐? 이 불신이 팽배하죠. 그런데 이 불신 또는 어쩌면 미움, 심하게 얘기하면 정치에 대한 혐오, 이런 것들 속에서도 어떻게 정치가 계속 유지될 수 있을까? 이 선택의 여지가 없는 양당 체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 중에 하나를 고르도록 의무화돼 있어요. 둘 중 하나만 골라야 된다. 그런데 둘 다 싫어요. 둘 다 마음에 들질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울며 겨자 먹기식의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싫은데 덜 싫은 거를 억지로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에서 야, 우리가 열심히 해서 국민들에게 기대와 사랑을 모아보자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상대가 실패하기만 기다리는 거예요. 또 좀 더 나쁜 행태를 보인다면 상대가 실패하도록 발목을 잡아요. 방해를 노리는 거예요. 저는 진심으로 우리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 성공하길 바랍니다. 이유는 그게 국익과 국민의 삶에 도움이 되니까. 우리가 일꾼으로서 경쟁하지만 일을 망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내가 못하면 너도 하지 마라 이럴 수는 없는 거죠. 진심으로 저는 그렇게 이 정부가 성공하길 바라고, 이 정부가 성공을 한다고 하는 것은 더 나은 세상을 만든다는 뜻이기 때문에 협력할 것은 확실하게 협력하고, 그러나 퇴행하거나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거나 할 때는 강력하게 싸워서 우리 야당의 역할을 제대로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되돌아가서 정치는 주권을 대리 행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충직한 일꾼이라 해야 되는 거죠.
힘센 지배자가 아니라 충직한 일꾼, 공복, 우리 국민을 위한 머슴의 역할을 제대로 잘 해내야 된다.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식 차악을 어쩔 수 없이 선택하는 정치가 아니라 흔쾌히 내가 이 당에 기대를 가지고 있다. 이 당은 믿을 수 있어. 이 당은 내가 살아갈 내일 그리고 다음 세대가 살아갈 세상을 이렇게 만들어줄 것이다. 이렇게 믿어지는 대안 세력 또는 수권 능력을 인정받는 정당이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장경태 후보가 자주 말씀하시는 것처럼 혁신해야 합니다. 바뀌어야 돼요. 지금 이 상태에서 상대가 실수할 가능성이 많다. 실패할 가능성이 많다. 경제가 악화될 것이다. 그러니 결국은 위반된 민심이 우리에게 올 것이다. 이렇게 안이하게 기다리면 국민들은 제가 보기에는 제3의 선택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제는 과거와 다르게 우리 세대는 그렇게 살았죠. 형제가 많으니까 참는 게 능사고 불만스러워도 견디고 이게 습관화돼 있어요. 억울해도 할 수 없이 같이 살려면 인내하고 이렇게 살았는데 요즘 20, 30대, 특히 10대, 20대 여기는 형제가 많지 않아서 불합리한 걸 절대로 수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직장에서도 부당한 거 시키면 바로 그만둬버리고 달려들어요. 이게 정상인 사회죠, 사실. 이렇게 변화된 사회에서 우리 기성세대가 했던 것처럼 저기가 더 나쁘니까 여기 덜 나쁜, 마음에 안 들지만 여기보다는 그래도 덜 나쁜 이걸 선택해라 라고 하면 선택하겠습니까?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상대의 실수를 기다리는 것은 이 국가의 운명과 우리의 삶을 통째로 우리의 의지와 역량이 아니라 운수에 맡기는 거 아닙니까? 운수 요행에 우리의 삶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맡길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국민이 원하는 국민의 기대를 충족할 수 있는, 아니 최소한 국민의 기대를 충족해 나갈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믿어지는 그런 정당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국민들께서 천지개벽하는 혁명적 변화를 원하겠습니까? 온 정성을 다해서 자기에게 부여된 역할을 제대로 할 생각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영역에서 최대한의 노력을 하는 이 진정성이 보이고 작은 거라도 성과를 만들어서 차곡차곡 쌓아가는 그 성실함을, 그 충정을 인지하게 되면 저는 드디어 아, 정신 차렸구나.